2022년 11월 18일 금요일 후아유. 오늘은 새벽 무릎 기도굴이 EM 채플에서 열리고 오늘도 역시 또 한 명의 은사자를 아예 미리 보기에 사람이 탄생할 것이다. 저는 오늘 팀장님, 반장님들 미팅을 하는 곳에 장근 동사님과 함께 참관하는 자로 입장했습니다. 입장해서 팀장님과 반장님들 그리고 목사님께서 여러 가지 수업의 진행 방향이나 안건들을 놓고 회의하는 것을 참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저에게 오늘 이곳에 참관하게 된 소감을 먼저 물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있었던 미리 보기에 세 번째로 보여주셨던 그 헤븐리키 은사자님의 그 영이 치유되는 것 그 현장에 있었느냐고 물어보셔서 네, 맞다고 그러면서 소감을 말하라고 했을 때 저는 솔직하게 느끼는 대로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께서 이제 영권으로 들어갑니다 라고 했을 때 제 솔직한 마음은 아, 정말 또 될까? 늘 목사님께서 하실 때마다 정말 한 은사자님의 깊이 깊이 숨어있던 영들이 드러났는데 그 많은 것들을 보면서도 이번에 또 아, 이게 이번에도 될까? 사실 조금은 믿기지 않았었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사님 앞에 제가 거짓을 얘기할 수는 없으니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쩌면 목사님께서 서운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늘 항상 깨끗하게 주님께 쓰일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언제 어느 때든 그렇게 성령의 역사를 드러낼 수 있다고. 그랬을 때 아, 목사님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온전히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EM 채플에서 또 한 명의 은사자가 정말 완전히 몰랐다면 죽어갈 수밖에 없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반장님들과 팀장님들이 있는 자리에서 저와 장근 동사님은 히브리어 기도굴 수업의 반장으로 오늘 임명되었습니다. 제가 어제 기도굴 사역팀의 일원으로 임명되었을 때 그것도 부담스러웠고 책임감이 막중함을 느껴서 아, 성령의 검인 말씀을 완전하게 무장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었는지 하루 만에 오늘 또 다시 히브리어 기도굴 수업의 반장으로 임명을 해주시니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부족하다는 말 하지 않겠습니다. 저의 부족함은 주님께서 강하게 쓰시는 것으로, 저의 연약함은 주님께서 부족함은 채워주시고 연약함은 강함으로 해주실 것을 믿기에 염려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줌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줌은 오늘 제디 팀장님 말씀하셨지만 나의 또 하나의 집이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와, 정말 내가 이런 축복을 또 받는구나. 정말 내가 나의 또 하나의 집을 갖고서 그 집이 그냥 그런 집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연합하여 기도하는 그런 기도굴이, 그 기도굴이 집이라니 우리 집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갈까 기대하고 또 기대합니다. 주님, 매일매일 오늘 하루도 또 성장해 나가는, 성장을 시켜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저에게서 주님이 바라시는 것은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영혼구원. 그 영혼구원의 전도자가 되어지기 위해서 주님은 저를 인장반지처럼 사용하시겠다고 말씀도 하셨고, 또 이 방클 사역 안에서 또 반장으로 섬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세워주셨으니 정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 그릇 되어져서 주님의 능력을 마음껏 드러내는, 그래서 이 땅에 길 잃어버린 영혼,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님께 다시 돌아와서 정말 참 기쁨을 누리고 참 행복을 누리는, 그래서 이 세상의 삶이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영혼 구원의 전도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후에 간절한 마음으로 저의 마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호흡 주시고 심장 주시고 일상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